안녕하세요, 김성일입니다. 재밌는 분석을 하나 해서 블로그에 올렸는데 설명을 해달라는 요청들이 있으셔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뭐 이런 거예요, 사연은. 네, 육십 세인 홍길동 씨가 네, 퇴직을 했어요. 그래서 퇴직연금 계좌에 일억 원의 퇴직금을 받았어요. 근데 한 육십오 세부터 월급처럼 따박따박 돈을 받고 싶어서 이런저런 것들을 좀 조사를 해봤거든요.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일시납 연금보험에 넣고 종신형으로 수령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아이알피에서 이 예금을 굴리는 거죠. 예금을 굴리면서 인출에 쓰는 방법. 그 다음에 아이알피에서 뭐 이티에프 같은 거 이용해서 자산 배분으로 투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시뮬레이션 해봤어요. 어, 이거는 제가 실제로 뭐 생명보험사에 가서 조회를 해봤어요. 일시납 연금보험 조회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육십 세인 사람이 일시납 연금보험에 일억을 넣게 되면 육십오 세부터 매년 세후 오백이십이만 원을 줍니다. 죽을 때까지 줘요. 얼마나 좋아요. 죽을 때까지 주니까. 내가 언제까지 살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이런 종신형 상품들이 있어요. 연금보험의 장점이 비과세잖아요. 그래서 세후로 오백이십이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한 달에 사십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게 죽을 때까지 나온다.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종신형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죽으면 상속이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좀 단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퇴직하면 퇴직급여를 아이알피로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알피에서 연금보험에 납입하려면 돈을 빼야 돼요. 일억을 빼서 보험사에 입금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이알피에서 돈을 뺄 때 퇴직소득세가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일단 계산의 편의상 없다고 가정했어요. 왜냐하면 퇴직소득세가 근로기간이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굉장히 이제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계산해서 뺐습니다. 없다고 가정한 거예요. 자, 요 밑에 있는 그래프가 종신형 연금보험에서의 현금 흐름을 이제 그린 건데, 빨간색 선은 매년 인출하는 금액 오백이십이만 원이죠. 그 다음 파란색 선은 누적 인출 금액이에요. 물론 이제 보험사에서 알아서 입금을 해주니까 수령 금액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을 수 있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육십 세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육십오 세부터 인출이 시작됩니다. 자, 이 경우에 팔십사 세까지, 여기가 팔십사죠. 팔십사 세까지 생존을 하게 되면 내가 냈던 일억을 다 돌려받을 수 있어요. 통계청에서 나온 생존 확률표라는 게 있거든요. 육십 세 남자가 팔십사 세까지 생존할 확률이 사십사 점 육 퍼센트. 그래서 그 전에 죽으면 납입금을 다 회수하지 못해요. 즉 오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팔십사 세 전에 죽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내가 넣은 돈을 다 회수하지 못합니다. 물론 팔십사 세보다 오래 살게 되면 납입한 일억보다 더 많은 금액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백 세까지 살게 되면 일억 팔천 정도 네, 회수할 수 있다고 나오죠. 두 번째로는 이제 아이알피에서 예금에 가입한 경우를 계산해 봤어요. 십이월 말 기준으로 금리가 이 점 칠 퍼센트였거든요. 예금 금리가 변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해서 해보면 여기서 매년 오백이십이만 원을 인출하려면 그 금액에 해당하는 세금을 내야죠. 연금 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오 점 오에서 삼 점 삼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칠십이 되기 전에는 이십구만 원, 그리고 칠십 대는 이십삼만 원, 팔십 대 이상은 십칠만 원의 세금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세금까지 다 계산해서 인출했다고 가정을 한 거고, 매년 오백이십이만 원씩 꺼냈으면 구십오 세 통장이 바닥납니다. 이게 밑에 있는 그림이 예금으로 운용 관리하면서 돈을 찾아 썼다라는 가정이에요. 육십오 세부터 인출하기 때문에 인출 누적 금액은 육십오 세까지는 없고, 그 다음에 쭉 늘어나죠. 매년 오백이십이만 원씩 인출을 하니까. 그러다가 구십오 세에 돈이 바닥이 나기 때문에 더 인출하지 못합니다. 파란색 선은 예금 잔액이에요. 여기 일억을 예금을 해서 육십오 세까지는 돈이 계속 이자가 붙으니까 불어나죠. 그 다음 매년 인출을 하니까 이렇게 쭉 빠지는 모습이고, 구십오 세가 되면 돈이 바닥납니다. 이 노란색 선은 예금의 기대 이익이에요. 기대 이익이라는 건 내가 받은 돈과 잔고가 있죠. 이 잔고는 내가 죽었을 때 상속이 되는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그 둘을 합쳐서 예금의 기대 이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세 번째로는 아이알피에 투자해서 연평균 팔 퍼센트 수익이 난다면 어떻게 될까? 매년 동일한 돈을 꺼내 쓰고도 돈이 영원히 마르지 않습니다. 뭐 물론 팔 퍼센트 수익이 가능하냐라고 하면 저는 그렇다고 보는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라고 이제 댓글 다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건 이제 각자의 판단에 따라서 의사결정해야 되는 거겠죠. 자, 이 경우에는 여기 밑에 있는 빨간색 선이 이제 바닥에 붙어버렸는데, 어, 매년 오백이십이만 원씩 돈을 인출한 금액의 누적 수익금이에요. 그리고 위에 있는 파란색 선은 투자 계좌의 잔고, 즉 육십오 세까지는 투자 계좌에서 돈을 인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선이 이렇게 가다가 그 다음 돈을 인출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인출한 금액과 잔고를 합친 선이 이 노란색이고, 이게 기대 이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팔십사 세 기준으로 보면 투자 잔액이 삼억 구천이고 구십오 세는 한 팔억 천만 원 정도 돼요. 계좌의 잔액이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죽었을 때 상속이 되는 금액이죠. 까지 살게 되면 네, 십억이 넘는 돈이 준비가 됩니다. 뭐 홍길동 씨가 이제 분석한 결론은 이런 거예요. 종신보험의 장점이 있죠. 편하죠. 그냥 돈 입금해 놓으면 보험사에서 알아서 입금을 해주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죽을 때까지 생활비를 한 달에 사십삼만 오천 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예금이나 투자 같은 거는 내가 직접 해야 되니까 너무 귀찮아요. 뭐 인출하는 것도 귀찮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나는 보험사의 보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신형 보험 같은 거를 이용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귀찮은 거 빼고 실제 수익이 어떻게 달라지느냐를 보면 여기 밑에 있는 파란색 선이 아까 말씀드렸던 종신형 보험 케이스고요. 여기 빨간색 선이 예금이에요. 여기 보시면 기대이익이 구십오 세에 갈려요. 그래서 구십오 세보다 먼저 죽게 되는 경우에는 예금이 좀 더 낫다. 왜냐하면 내가 죽었을 때 상속할 수 있는 것도 있죠. 그리고 구십오 세 이상 살게 되면 종신형 연금보험이 낫다. 요 그래프상의 해석이 그렇습니다. 이 노란색 선은 뭐냐면 투자를 했을 경우에, 투자를 했을 경우, 네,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팔십사 세까지 살게 되면 매달 사십삼만 오천 원을 찾아 쓰고 삼억 구천이 남게 됩니다. 그리고 구십이 세까지 살게 되면 상속 자금이 육억 육천 정도가 남게 되고요. 백 세까지 살면 뭐 더 많이 남는 거죠. 투자의 장점이 압도적이죠. 근데 투자 수익률이 팔 퍼센트가 안 나면 어떡할 거냐, 뭐 이런 걱정이 당연히 들잖아요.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추가를 해본 건데, 이 그림 뭐냐면 투자를 했을 때고 백 세에 돈이 바닥난다라고 가정했을 때 수익률이 어느 정도일까를 계산해 본 건데, 연수익률이 삼 점 삼 퍼센트일 경우에 백 세의 돈이 바닥납니다. 이렇게 분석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뒤집어서 말하면 삼 점 삼 퍼센트를 낼 수 있냐 없냐 이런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백 세가 넘을 때까지 살면 어떻게 하냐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백 세 이상 살 확률이 영 점 칠 퍼센트라는 점, 네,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점 삼 퍼센트보다 수익이 더 나면 이 파란 선, 즉 내 투자금의 잔고는 여기 뒤로 점점 훨씬 넘어가요. 그리고 연수익률 팔 퍼센트일 때는 얼마까지 꺼냈을 수 있냐, 이것도 궁금하잖아요. 기존에는 연간 오백이십이만 원 받는다고 했는데 요거 두 배, 예, 천사십사만 원 받는다고 해볼게요. 그럼 한 달에 팔십칠만 원이죠. 똑같이 일억을 넣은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매년 천사십사만 원 인출을 하고도 육십오 세부터 백 세까지 계좌 잔고가 일억 사천 정도 유지돼요. 매년 천만 원씩 찾아 써도. 이게 무슨 말이냐면 투자 원금을 훼손하지 않고 인출해서 쓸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싶거든요. 왜냐하면 계좌가 허물어지기 시작하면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부담돼요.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도 그런 고민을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나 예금이 얼마 있는데 이걸 매달 얼마씩 찾아 쓰게 되면 굉장히 불안하다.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그런 경우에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계좌 잔고는 안 없어지는데 돈은 찾아 쓸 수 있는 거. 요런 계산이 가능한 거죠. 우리나라 기대여명이 팔십사 세예요. 이게 뭐냐면 지금 태어난 아이들이 팔십사 세까지 산다라는 얘기인데, 어, 만약에 팔십사 세까지만 산다라고 가정하면 매년 천삼백만 원, 월 백팔만 원 정도를 찾아 쓸 수 있습니다. 퇴직하신 분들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매년 퇴직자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 명퇴하시는 분들, 권고사직 당하신 분들도 많고, 그러면 이제 퇴직금이 얼마 정도 있긴 해. 그럼 이걸 어떻게 좀 관리를 하고 운영해야 되냐 이런 고민 굉장히 많이 하시고 상담하러 많이 찾아오시기도 하는데, 요거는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본 거예요. 네, 일시납 연금보험으로 안정적으로 찾아 쓸 수 있는데 안정적인 금액이 좀 작죠. 사십삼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거고. 그런데 이제 투자를 하게 되면 네, 조금만 신경 써서 수익률이 뭐 삼 점 몇 프로만 올라가면 네, 좀 굉장히 유리해진다는 얘기죠. 투자를 해서 팔 퍼센트를 내냐 못 내냐는 각자의 금융 지식이나 투자 지식 경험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데, 그게 났을, 그 수익률이 발생을 했을 때는 이런 캐시 플로우가 가능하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이런 영상들 더 많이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